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도 4월 달에 월삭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이 있을 텐데 이 말씀이 우리 안에 그냥 마음에 새겨지기를 소원합니다. 어제 선교 헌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했던 것처럼 선교는 우리 인생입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이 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내 생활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삶이 우리의 인생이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도 준비된 거 없습니다. 없으면서 있음을 만들어 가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오늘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아침에 뛰어난 묵상을 했습니다. 가장 뛰어난 묵상을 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4월 달에 가장 좋은 것을 주신 아버지를 생각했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아침에 묵상을 했습니다. 자, 늘 우리가 묵상한 것은 깊이 묵상을 하죠. 그 묵상한 이유는 하나님의 수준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수준으로 보고 하나님의 수준으로 행동하려고 묵상을 합니다. 행이라도 내 생각으로 하다가 헛된 발을 내딛고 헛된 생각을 하고 또 헛된 결정을 할까봐 하나님의 수준으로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수준에서 생각을 안 하고 내 수준으로 생각한 데서 만들어진 것이 우상입니다. 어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내 앞에 다른 것을 있게 하지 말라 그랬죠. 늘 하나님 앞에 내 생각이 늘 내 앞에다 갖다 놔요. 하나님 앞에 내가 서는데 내 생각이 늘 내 앞에다가 뭘 갖다 놔요. 그것이 하나님은 철저하게 내 앞에 다른 것을 갖다 놓지 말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4월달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첫 번째 하고 싶은 말이 뭘까요? 라고 하면 저는 이렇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모든 교회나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4월달에 월삭 예배 때 하고 싶은 말이 내 앞에 다른 것들을 갖다 두지 말라. 이 말씀을 하고 싶었을 거라고 봐요. 왜 그랬을까요? 다른 것이 오면은 얼굴과 얼굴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민수기서 6장에 보면 들어보십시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풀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크게 아멘. 자, 이런 은혜로 하나님 우리에게 다가와요.
자, 우리가 바둑 뛰는 사람들을 보면은 요즘 바둑, 바둑 그러지요. 근데 바둑 구단이 바둑 초딩하고 보면은 수가 달라요. 이게 바둑 처음 뛴 사람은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바둑 프로들은요, 몇 수를 봐버려요. 하나님이 우리가 아무리 봐도 우리는 못 본 것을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몇 수를 보고 있어요. 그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 안에 통찰력이 생깁니다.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그분이 정말 오셨는데 그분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도록 내가 늘 마음을 열어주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을 높이면 내 안에 계신 주님은요, 우리 안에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우리가 묵상하면 우리 마음이 감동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 상황이 생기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도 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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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져야 된다, 만들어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내 생각을 늘 앞세우지 말고 그냥 믿으십시오. 그럼 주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버리면요, 거기에 걱정이 생기고 투정이 나고 염려가 오더라고요. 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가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인생을 살자, 이 제목을 제가 붙여놨거든요. 10일짜리 말씀을 가지고. 그랬는데 이룬다는 단어가 있어요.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던 곳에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 눈으로 보기에는 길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가 하나님의 길을 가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생활을 통해서 이루어 주십니다. 기도해야 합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따라해보세요. 기도로 먹고 산다. 기도로 먹고 살아요. 또 어떤 이는 나는 예배로 먹고 살아. 다 자기 스타일이 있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래 예배로 먹고 살아. 난 기도로 먹고 살아. 아멘으로 먹고 살아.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가 따지고 보면 붙어있는 거거든요. 기도의 핵심은 뭘까요? 예배의 핵심은 뭘까요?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갈급함. 목마른 사람이 예배 드리더라고요. 평상시에 보통 때는 다 누구나 해요. 근데 정말로 목마른 사람들이요, 시도 때도 없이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이 나올 수 없는 환경에 교회에 앉아있어요.
저녁에도 앉아있고 새벽에도 앉아있고요. 어떨 때는요, 그 사람이 일할 때는 와서 앉아있어요. 목마르면요, 혼자도 앉지 않고 누구 데리고 와요. 기도는 누가 할까요? 예배는 누가 할까요? 하면, 자, 갈급한 사람이 하는데 여기 보면 여호와를 찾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충대충 찾지 말고 필사적으로 찾아라. 절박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찾아라. 이런 자세가 안 나면 나를 치세요. 하나님, 내가 예배드리는 절실한 자세가 안 나옵니다. 늘 때리세요. 절실한 자세가 나오도록, 절박한 목마름이 나오도록 이 자세가, 이 태도가 나와야만 기도가 기도가 되고 예배가 예배가 돼요. 근데 늘 우리 자세가 늘 흐트러지거나 뻣뻣해지고 굳어지죠. 그러면 하나님 앞에 나를 쳐서 복종시키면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절실한 마음 좀 생기게 해주세요. 절실하게 기도할 수 있는 목마름을 주세요. 오늘 여기 본문에서 그렇게 말하고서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예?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부르짖으라 그랬죠. 사실 목마른 사람에게 주님은 이미 와 있거든요. 혈루증 여인에게 복음이 이미 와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할 수 있는 방법대로 다 했어요. 이미 그에게는 복음이 들려왔어요. 그런데요, 이 복음을 안 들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다 자기가 있는 거 돈 떨어지니까는 나중에 생각을 바꾼 거, 들었던 복음을 생각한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맞춰도 내 병이 나을 거라는 한 번 소망을 건 겁니다. 주님이 역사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리석어요. 가까이 와 있는데도 결론은 우리가 진단할 수 있는 것은 기도하는 사람이 있죠. 절실하게 목마른 사람이 이미 하나님이 가까이 있다. 그래서 주님 말한 거 부르짖으라, 찾으라 이 말이에요. 내 가정에, 내 삶에, 내 인생이 이런 목마름이 있으면 주님이 이미 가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 현실, 내 어려운 현실 속에서 주님을 찾으려고 해요. 내 어려운 현실 속에서 딴 데로 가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목마름이죠. 급하죠. 절급하죠. 그러면 거기 왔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주님 만나게 해주세요. 내가 바닥을 친다면 바닥 친 자리에서 여기서 난 주님 만나기로 원합니다. 바닥 친 자리에서 누가 도와줬으면 이 생각, 엉뚱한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생각을 많이 해요. 누가 도와줬으면, 현실이기 때문에. 이래도 답이 없고 저래도 답이 없고 이래도 답이 없고 저래도 답이 없으면 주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이게 목마른 사람의 태도라고 봅니다. 나는 이렇게 해서 너를 자세를 내가 만날 만한 태도로 만들었다. 주님의 의도예요. 근데 나는 끝까지 버티지요. 이미 복음이 혈루증 여인에게 12년 전부터 와 있었어요. 근데 그거 안 들은 거예요. 늘 자기 앞에 돈을 갖다 내세운 거예요.
돈을 치워버렸을 때 주님은 혈루증 여인을 얼굴과 얼굴로 만나주셨습니다. 그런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래서 믿음을 필사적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찬송가 가사처럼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으면 나는 갈 곳이 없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나 어디로 가리까? 이런 고백이 가끔 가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직장생활 잘하고 왔습니다. 그러나 내 미래를 보니까 아직도 이런 마음 같습니다. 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주님 도와주십시오. 할렐루야. 이런 태도가 늘 우리 안에 나오는 것이 따라해보세요. 긍휼. 하나님이 목마름을 찾는 그런 막 갈급함이에요. 절박할 때 하나님을 찾은데 이때 하나님을 만나는 타이밍이답니다. 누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까요? 라고 하면 역시 저 본문에 말한 것처럼 목마름입니다. 하나님을 배부른 사람에게, 자, 적당히 하는 사람에게, 살만한 사람에게 안 와요. 자, 욕은 하지 마세요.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은 삶이 달라요. 하나님, 내 현실이 너무 어려워요. 좀 도와주세요. 말뿐이에요. 행동은 하나도 없어요. 행동이 없어요. 행동이 보여야 되거든요. 행동이 없어요. 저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 배가 고픈 사람인데 배고프다 말을 하지 않고 아직도 견딜만 한가 봐요. 정말 배고픈 사람은요, 엎어져 버립니다. 누구에게 누가 응답을 받습니까 하면 목마른 사람입니다. 목마른 사람은요, 자기 안에서 생각을 많이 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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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생각하죠. 근데 하나님이 정말로 자기에게 막 다가오는 것이 느껴져요. 말씀이 달아지고 교회만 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위로한 것처럼 보이고, 근데 실제적으로 내 현실은 어려운데 마음은 그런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마음에서 힘이 생기면 현실이 어렵게 느껴지지 않아요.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성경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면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그랬어요. 목마를 때 내가 너를 도왔다. 이게 우리가 도움을 받고 일어서죠. 이게 뭐가 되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다고 인정하십시오. 아, 내가 열심히 살아서 누구를 만나서가 아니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다고. 그래서 지금은 은혜 받을 때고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이렇게 했어요. 오늘 6절에도 보시면 내가 목마를 때에 가까이 와 계신다 그랬지요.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 부르짖으라. 그때 목마를 때가 사실 내 마음이 많이 열려있을 때요. 자, 은혜를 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르짖는다는 것은요, 목마름이 왔을 때 내가 절박하다는 기도의 의미입니다. 내가 예배가 그렇게 드려질 때, 찾을 때는요, 내게 목마름이 왔다는 겁니다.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길은 딱 하나입니다. 목마를 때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길은 딱 한 번이에요. 내가 목마를 때. 근데 우리는 막 일에 치우고 상황에 치울 때 목마름이 사라져버릴 때가 있어요. 목마름이 있는 사람은 예배자라고 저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깊어지죠. 예배가 깊어지면 주님이 우리의 마음을 너 얼마나 아픈 거 공감한다. 그리고 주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공유했을 때 하나님의 능히 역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목마름이 있을 때 찾으라. 목마름이 있을 때, 따라해보세요. 목마름이 있을 때 이루어 주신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요즘 단어가 나와요. 하나님은 능력으로 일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마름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고 우리와 함께 이루어 가십니다. 도와주셔서 이루어 가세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골로새서 1장 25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라 함이라 그랬어요. 자, 성경 한 구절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18장 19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자, 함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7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오라는 말이 나오죠. 용납해 주겠다라고 하는데 악한 길과 불의한 생각을 버려라. 자, 버리고 와라는 거죠. 너희 안에, 자, 여러분 이 컵 있죠, 컵. 컵 안에 지저분한 것을 다 비워야만 새 것을 담아주시죠. 이게 우리 안에 있는 거, 하나님께서 은혜스럽지 못한 것을 하나하나 버려라. 하나님이 채우십니다. 이게 이런 것이 회개예요. 사순절에 우리가 이런 고백을 많이 하죠. 하나님은 더러운 컵에 물을 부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더러운, 더 어두운 생각들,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 안에 하나하나씩 믿음으로 버리십시다. 그러면 좋은 것을 주님은 채워주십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랬죠. 악인들에게, 죄인들의 길에 오만한 자리에 이런 것이 늘 들어오니까 버려라 이 말이요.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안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안 버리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범사가 멈춰버린다는 거 아세요? 다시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내가 버리지 아니하면 멈춰버려요. 자, 이 안에 더러운 것이 있죠. 더러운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와서 채우시거든요. 더러운 것이 있으면 하나님이 채운 것을 멈춰요. 자, 우리 회사에, 내 직장에, 내 생활에 하나님 와서 늘 일을 하시는데 멈춰버려요. 왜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 내 안에 나쁜 습관이 있어요. 어제 말한 것처럼 전통이 있어요. 먹고 살기는 다 해줘요. 그런데 우리 수준으로 해줘요. 우리 수준으로는 우리는 겨우 나 먹고 살아요. 남 줄 것이 없어요. 해보세요. 내 틀을 늘 낄 때마다 조금이라도 더 다른 사람에게 줄 것이 저에게도 들어오더라고요. 여러분에게 똑같아요. 내 틀을 깨세요. 그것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깬 거예요. 전통을 깨시고 초등학문, 내가 알고 있는 지식과 선입견을 깨시고 주님의 말씀이 그래도 옳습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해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가려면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을 버려라. 이것을 버리지 아니하면 범사가 멈춘다 이 말이에요. 내 직장이 멈추고 내 회사가 멈추고 내 생활이 멈춘다. 나는 열심히 하는데 멈춰 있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주님의 관계가 멈춰버린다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것을 다 버리고 내게 돌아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가까이 와서 목마른 사람은 뭐요? 살려주겠다고, 살려주기 위해서 너에게 목마름을 줬다는 거예요, 주님이. 자, 목마름을 내가 줬기 때문에 목마름 가지고 나에게 올 때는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하나하나 생각나면 버릴지어다. 그러면 범사 움직여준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범사가 움직이는 것, 그것이 회복의 시작입니다. 회복은 어떻게 할까요? 돌아오라고 하는 것은요, 탕자가 돌아온 것은 뭐였어요? 품꾼으로 돌아왔어요? 아들로 돌아왔어요? 아들로 돌아온 거예요. 우리는 복잡한 생각을 가지고 돌아와요. 품꾼으로 돌아와서 우리 집에는 뭐 머슴이 많은데 품꾼이 많은데 나는 이런 생각을 복잡하게 해요. 그렇게 없어요. 복잡한 생각을 버리고 자녀로 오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 있는 자, 하나님이 나 이 자리 주셔서 이 자리에서 주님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런 주님이 이루어 가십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 탕자가 돌아와가지고 아버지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신발 신겨주세요. 뭐 잔치 하나도 요구 안 했어요. 아버지가 그의 모든 자녀의 특권을 회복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돼요. 근데 하나님의 싫어한 것을 버리고 멈춰 있는 것들을요, 자, 멈춰 있는 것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거, 아버지가 특권을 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참 아름답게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10절과 11절에 보면 비가 하늘에서 내렸을 때 그러지요. 자, 은혜를 받았어요. 10절과 11절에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뭘 준다? 아, 파종하는 자에게 뭘 줘요? 그러지요. 자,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요, 늘 우리에게 뭐요? 심으라고 줘요. 먹고자 안 하면 먹을 것을 줘요. 먹을 것과 줄 것을 나눌 것을 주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농사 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겁니다. 많이 심으십시오. 많이 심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많은 소득을 이루어 가십시오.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에요. 자, 말씀으로 돌아오라 이런 말은요, 말씀대로 제가 말씀이 성취할 때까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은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이 말이에요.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되돌아가지 않는다. 자, 약속을 하나님이 했죠. 하셨어요. 그러면 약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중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 안 들었다고 이거 거둔 거 없어요. 말씀은 되돌아가지 않아요. 비가 하늘에서 떨어졌는데 다시 하늘로 올리지 않아요. 은혜 받으십시오. 오늘 은혜 받으면 언젠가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루어주는 삶이 여기서 제가 그 힌트를 얻었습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 붙어있는 것인데요. 자기 삶에서 하나님이 이루어지는 것을 매일 느끼는 것. 어떻게 느낄까요? 그래도 아침에 성경 보는 사람이, 아침에 묵상하는 사람이. 여러분들은 묵상을 못했을 때는 제가 보내주는 가끔 그렇게 문자 있어요. 그 문자라도 보면서 내가 말씀 묵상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어제 설교 가운데 산파 얘기를 했어요. 산파처럼 우리가 된다면, 산파는 말씀을 이루어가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산파를 붙잡고 일을 해요. 왕의 명령을 어겼어요. 그때 당시에 왕의 명령을 어기면 그건 죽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가 아무 거리낌 없이 성경에 보니까는 아이를 낳는 것을 다 살려줬어요. 그리고 그의 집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자, 저는 오늘 아침에 월삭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집에 오늘 설교를 듣고 집에 가면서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설교를 듣고 이번 주에 말씀이 이루어지는 사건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월삭 예배의 설교 말씀을 듣고 4월 달에 여러분 가정 안에 말씀이 이루어지는 풍성한 한 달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그냥 갖고 사는 겁니다. 뭔 이루어 주십시오 하기 이전에 주님은 우리의 형편을 너무 잘 알거든요. 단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목마름만 갖고 사십시오. 그래서 기도하고 싶은 형편에 따라서 이해관계에 따라서 신앙생활 했던 것들을 정말 끊어버리세요. 그것은 정말 안 좋은 거예요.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와라, 먹고 살아 그랬지요. 오늘 선포된 말씀이 오늘 강단을 통해서 뿌려집니다. 강단을 통해서 선포된 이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믿습니다. 말씀이 성취되는 인생을 만들라. 제목이죠. 하나님, 내가 주일날이고 아침에 묵상한 것도 오늘 내가 살면서 항상 말씀이 성취, 이루어지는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소망하세요. 그리고 그런 눈으로 보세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런 풍성한 하나님의 스토리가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성도들의 생활 가운데 몸에서 막 흘러나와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을 얼마 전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이 되게 하라. 아멘 아니 아멘이 되게 하는 거. 아멘이 할 수가 없어요. 아멘을 상황에 보면 할 수가 없는데 그래도 아멘을 되게 한 것입니다. 여건이 안 되는데 아멘이 되게 하십시오. 만들어지지 않는데 아멘이 되게 하십시오. 그럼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이래야만 이 신앙생활의 생활 양식이 결론은 내 인생 속에 말씀이 이루어지는 생활 양식이 돼야만 주님이 이루신 거예요. 말씀이 이루어지는 삶이 어때요? 마태복음의 13장에 보면은 씨 뿌리는 비유해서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메시지를 듣는 자니. 많은 설교를 들어도 오늘 이건 나에게 준 말씀이야. 메시지를 듣는 사람이 깨닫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성령이 와서 깨닫게 한 겁니다. 이게 목마른 사람에게 더 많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인생은 30배, 60배, 100배는 어떤 사람에게 이루어질까요? 결론은 목마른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듣고 깨닫는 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해 듣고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오늘 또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소망을 갖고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나는 주님을 향해서 내 인생을 말씀이 이루어지는 인생으로 나는 이런 생활 양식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그 내가 목마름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내려 엎드리면 주님은 우리의 인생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성경 구절 하나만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이사야 60장 22절. 이사야 60장 22절. 저는 이것을 우리 교회의 4월달 소망으로 갖고 우리 인생에 이렇게 말씀이 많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자, 60장 22절 시작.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할렐루야. 자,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하박국에 보면은 2장 3절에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지고 한 달을 시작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에서 이루어집니다. 말씀이 이루어지는 인생으로 준비하십시오. 우리 교회가 말씀이 이루어지는 교회의 토양을 만듭시다. 한 달 동안도 우리 성도들의 생활 속에 이 하나님의 풍성이 길을 여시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네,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월삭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목마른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목마른 사람이 기도하고 목마른 사람이 예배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비가 되돌아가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뿌려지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루어지는 토양으로 준비되기를 원하며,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우리의 모든 인생에 대해서 말씀을 이루어지는 인생으로 내가 앞으로 살고 싶습니다. 성령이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좋은 땅에 뿌려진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는 자는 그 메시지로 인하여서 말씀이 30배로 60배로 100배로 이루어지는 풍성한 계절을 우리 교회에 주옵소서. 4월달에 주십시오. 복음의 십자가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이해관계로 교회가 세워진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 모두가 신앙 고백하며 한 달을 시작하도록 축복하옵소서. 치유와 회복이 있을지어다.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빗장을 열어주세요. 생각을 열어서 소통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군대 복음을 가지고 갑니다. 모든 일정 주님이 함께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생활 속에 감동을 넘치게 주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